안녕하세요. 안진희입니다. 네. 지난주는 눈이 굉장히 많이 왔어요. 여러분들 눈을 보니까 제가 서울숲 근처에 사는데 사실 이렇게 차들은 밀리고 걱정이 많았지만 숲에 갔는데 야, 이게 몇 년 만에 <laughs> 그런 눈꽃 왕국을 봤는지 모르겠습니다. 항상 이렇게 한 가지 측면은 없구나 하는 생각이 들어요. 굉장히 아름답고 너무 정말 환상의 세계 같은 그런 꿈꾸는 세계 같은 그런 걸 눈이 선물해 줬는데 또 이렇게 집에 가는 길을 보니까 이게 엄청 막히고 엄청 미끄러지고 불편하고, 그쵸? 우리가 이 삶에서 보면 이 모든 것들의 양면성, 이런 측면과 이런 측면들을 다 갖고 있는 거, 이게 너무 뻔한 얘기인 것 같지만 굉장히 놀라운 지혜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똑같은 눈을 보고도 어떤 측면에 시선이 가 있느냐가 다른 것 같아요. 그쵸? 이렇게 아름다운 겨울왕국이 만들어지다니. 특히 이제 아이들이 그렇죠. 이렇게 다들 나와서 눈사람 만들고, 사실 눈사람을 만들어서 기쁜 건 잠깐이거든요. 그렇지만 그 눈에 들어가서 마음껏 경험하고, 눈사람을 만드는 그 순간과 그 과정과 이런 것들이 또 우리한테 기쁨이 되죠. 또 누군가는 눈을 보면서 하염없이 한숨을 쉬면서 <laughs> 이거 어떡하나, 얼어서 이제 내일부터 어떡하나. 맞습니다. 절대적으로 좋고 절대적으로 힘든 게 있는 게 아니라요. 정말 언제나 그런 것 같습니다. 무엇을 보는가, 무엇을 향해 있는가. 우리는 끊임없이 지금 이 과정, 저랑 만나시는 과정을 통해서도 사실 저 자신도 그렇고 이것에 대해서 자꾸 다시 돌아보는 시간인 것 같습니다. 무엇을 보고 있는가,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거짓말로 억지로 합리화를 하는 게 아니라 실제 존재하는 세상에서 무엇을 바라보고 있는가. 이게 정말 또 이 겨울이 우리에게 주는 하나의 또 배움인 것 같습니다. 지금 차크라를 하고 있고 지난 시간에 red, grounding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요. 칼라 테라피에서 이제 레드 차크라는 레드 레드, 또 이제 우리 비키가 선물한 우리 또 이제 오라소마만의 또 차크라가 있습니다. 옐로우 레드. 어쨌든 우리 몸의 에너지 센터, 그리고 우리 에너지 센터가 사실 자연스럽게 바퀴가 잘 굴러가야 되는데 이 굴러가는 것들이 무언가에 의해서 이제 우리는 그거를 심리학적으로 상처라는 말도 하고요. 바퀴가 정말 잘 돌아가서 삶을 살아가게 해야 되는데 이게 뭔가 바퀴에 이렇게 흠집이 생기거나 또는 이게 걸림이 생기거나 그런 걸림이 생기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일이 벌어진다? 자연스럽게 돌아가지 못하고 애를 써야 되고 심지어는 애를 쓰다가 안 돼버리면 그냥 아예 멈춰버리고 그러다 보면 시간은 흐르고 있지만 내 삶은 정지한 것 같고 왜 사는지 모르겠고 무기력하고 남들은 또 삶은 뭐죠? 뭔가 길을 가고 앞으로 전진해 나가는 것인데, 이 바퀴가 제자리를 돌면서 나는 어딘가에 갇힌 것 같고 내가 여기 왜 있는지 모르겠고 이런 여러 가지 정말 자연스럽게 빛을 향해 갈 때와 또 우리가 뭔가에 걸림이 있을 때 벌어지는 현상들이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던 것 같습니다. 오늘은 레드 차크라에서 중요한 단어인 에너지에 대해서 함께 나눠보고 싶습니다. 딱 보시면 알겠지만 레드는 이제 피를 상징하고요. 또 뭘까요? 이게 굉장히 열정을 상징하고요. 에너지. 제가 뭐 칼라 유형을 설명할 때 레드 에너지가 많은 사람의 건강한 상태는 뭐다? 굉장히 에너제틱하다. 그리고 건강하다. 체력이 아주 좋아요. 체력이 좋고 에너제틱한 사람은 뭘 할 때도 어때요? 엄청 집중력이 좋고 또 살아가는 매 순간이 굉장히 열정적입니다. 열정적이고 그리고 생각한 것을 바로 행위로 옮기고 또 누군가와 함께 있을 때, 사람들과 함께 관계할 때도 뭐죠? 피와 같아서 아주 깊은 연결감을 느끼고 따뜻하게 뭔가 저 사람과 내가 한 가족 같다. 실제로 피를 나누진 않았지만 한 가족 같은 그 끈끈함과 따뜻함을 느끼게 된다. 이렇다는 것은 레드 차크라가 굉장히 잘 균형이 잡혀 있다는 얘기입니다. 반대로 이제 아까 말한 것처럼 걸림이 있을 때는 어떨까요? 뭘 해도 이렇게 의욕이 생기지 않는다. 그리고 아무것도 하지 않았는데 끊임없이 피곤하다. 사실 2박 3일을 잠만 자는데, 집에만 있었는데, 어떤 노동도 하지 않았는데 내 몸은 왜 이렇게 피곤할까? 그러다 보면 그런 생각을 해보면 에너지가 잠을 자고 그리고 또 맛있는 걸 먹고 보약만 섭취해서 생기는 게 에너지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런 것들도 중요하지만 사실 에너지라는 건 다른 말로 우리나라 말로 기운이라고 하죠. 기운. 다른 말로 기분이 좋다입니다. 기분이 좋다. 기분이 좋으면 어떨까요? 어제 밤을 샜어도 뭔가 할 수 있는 힘이 생기네요. 기분이 좋으면 어떨까요? 몸은 사실 잘 못 쉬고 뭐 좋은 음식을 못 먹었어도 뭔가 할 수 있다라는 어떤 열정과 뭔가 내면에서의 그 어떤 힘이 솟아오릅니다. 그런 거 보면 에너지라는 건 정말로 실제 육체적인 어떤 돌봄도 필요하지만 정말 마음이란 곳에서 끌어오르는 것 같아요. 마음이라는 곳에서 끌어오르기 때문에 사실 3박 4일을 쉬었으면 에너지가 올라와야 되는데 무슨 일인지 모르지만 기운이 떨어지고 무기력하고 생각은 많은데 몸이 움직여지지 않고 뭔가 할 생각을 하면은 그냥 한숨만 나오고 언제 저걸 하나 이런 생각이 들면서 굉장히 정신적으로도 더 이렇게 약간 정신적 무기력한 상태에도 빠지게 되고, 관계를 맺을 때도 정말 가족 같다, 함께 한다라고 느꼈던 적이 있었던 사람들조차도 이 레드 차크라의 불균형이 있을 때는 분리감을 느끼고 소외감을 느끼고 사람들과 함께 있지만 나는 저 사람들에게 소속된 느낌이 안 들고, 뭔가 나는 뚱 떨어져 있는 사람 같고 분리돼 있어 연결감을 못 느끼고 이런 상태에 들어가게 됩니다. 레드가 바퀴가 잘 돌 때, 레드가 또 이렇게 막혀 있을 때가 너무 극명하게 여러분 차이가 있죠. 자, 그런데 이것을 일으키는 원인에 대해서 우리가 여러 가지 원인들, 심리학이라든가 여러 가지 테라피에서도 원인들이 있습니다. 당연히 바퀴가 멈추고 제대로 돌지 않을 때는 이유가 있겠죠. 그죠? 예, 자연적인 형태, 자연적인 삶은 우리는 바퀴가 자연스럽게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어린아이의 삶은 어려서 태어났을 때 뭐든지 호기심이 있고 열정이 있고 항상 행복하고 엄마와 연결감을 느끼고, 그리고 뭔가 자꾸 움직이고 싶고 뛰어놀고 싶고 밖에 나가고 싶고, 예, 이것이 우리의 아주 내추럴한, 우리가 배워서 갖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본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런 본성이 언제나 이제 우리가 경험했던, 우리가 겪게 되는, 우리가 겪고 싶지 않았던, 겪고 싶지 않은 것들을 겪게 됐을 때, 이런 것들이 이제 우리에게 상처로 오게 되고, 그 상처들은 여러분이 아시다시피 딱히 내가 잘못해서 상처를 받지 않는 경우도 있습니다. 우리는 어쩔 수 없는 무기력한 상태가 있죠. 어린 시절 엄마의 폭력, 엄마의 폭언, 엄마의 어떤 화, 이런 것들을 온몸으로 내가 받아내야 될 때, 사실 어린아이가 무슨 잘못이 있어요? 그냥 어쩔 수 없이 일방적으로 당해야 되는, 어쩔 수 없이 일방적으로 겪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있습니다. 그러면 아이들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너무 감당이 안 됩니다. 엄마의 그 어떤 공포스러운 표정, 엄마의 어떤 두려운 모습, 나는 사랑받고 싶고 따뜻하고 연결감을 느끼고 싶은데 내가 전혀 이렇게 겪고 싶지 않은 너무나 공포스러운 상태에 빠지게 되면, 쉽게 말하면 우리가 어떤 상처 속에 들어가게 되면 우리는 그 감정을, 그 상처 속에서 겪어야 되는 감정이 너무나 고통스럽기 때문에 우리 바퀴, 삶의 바퀴를 멈추고 이 감정을 느끼는 것들을 차단합니다. 감정을 느끼는 걸 차단해서 아주 깊은 무의식 쪽으로 이렇게 억압을 해버린다고 하죠. 우리가 억압한다.
그 공포와 그 슬픔과 그 아픔을 그대로 경험해서 꺼내는 것조차 너무나 두렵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어려서 이제 이 두려움이라는 걸 배우게 되고, 사실 모든 고통과 모든 상처의 뿌리는 사실 두려움에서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두려움으로부터 우리는 살아남기 위한 작업을 해야 되기 때문에 감정을 철저하게 차단해버린다든가, 누군가 더 이상 이제 가까워지고 함께할 때 더 큰 고통을 만들지 않기 위해서 일부러 분리 상태에 들어간다든가, 일부러 거리감을 둔다든가, 이러면서 내 바퀴가 돌아가면서 겪어야 될 것들, 경험해야 될 것들에 대한 깊은 두려움 속에 들어가면 우리는 삶의 바퀴를 돌리지 않고 그냥 내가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지금 여기에 머무르게 됩니다. 아무것도 더 액션하거나 시도하고 싶지 않아요. 불확실한 두려움을 더 만들 수 있는 어떤 것들을 경험하지 않기 위해서 모든 에너지를 차단하고 가능한 이 에너지를 줄여서 줄여서 자기를 보호하는데, 에너지를 발산하고 삶을 살아가고 진행하는 데 쓰는 게 아니라 나를 보호하는데, 나를 어떻게든 안전한 곳에 두는 데 멈추고 그 에너지 바퀴를, 차크라 바퀴를 멈추게 됩니다. 네. 자, 이제 이때부터는 무슨 일이 벌어지냐면, 내가 원했던 그 레드적인 발산, 레드 에너지의 삶의 열정, 에너지는 흐르는 거예요. 에너지는 내 안에서 흐르게 했을 때 나를 통해서 바깥으로 발산을 하고 나를 통해서 사람들에게도 또 전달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내가 이 에너지, 너무나 두렵고 공포스러운 경험 때문에 이 에너지를 발산하지 않고 가두기로 결정하고 안에다가 억압하기 시작하고 묶어두기 시작하면 삶의 에너지가 바깥으로 넘치지 않습니다. 나에게 에너지가 없는 상태가 되죠. 없는 게 아니죠. 사실 묶어두고 두려움에 의해서 억압시켜 놓은 겁니다. 그때 겪었던 아픔, 그때 겪었던 엄마의 그런 일을 다시는 겪고 싶지 않아. 그런 감정을 경험하고 싶지 않아. 이렇게 억압을 시켜놓는 거죠. 그렇죠? 그러면 우리에겐 항상 에너지가 사실 존재하는데, 사실 충분히 있는데 부족한 상태가 됩니다. 지치고 피곤하고 재밌는 게 하나도 없고 하고 싶은 게 하나도 없고 열정이 없고 심지어는 내가 여기에 왜 있는지도 모르겠고 아무것도 진행돼 가지 않으면서 내 삶의 의미를 찾을 수가 없고, 그러면서 실제적으로 액션을 하지 않으니까 관계적인 부분도 굉장히 문제가 생기고, 또 액션이 되지 않으니까 사회적인 직업이라든가 여러 가지 물질적이라든가 전체적인 어떤 문제 생기게 되죠. 네. 그래서 사실 모든 치유나 이런 프로그램을 통해서 우리가 배워나가야 될 건 뭘까요? 내가 원래 가지고 있던, 선천적으로 자연적으로 당연하게 가지고 있던 그 레드적 에너지, 어렸을 때 내 잘못은 아니지만 내가 경험했던, 내가 어쩔 수 없이 겪을 수밖에 없었던 두려움들, 그 두려움들 때문에 꽁꽁 아무것도 느끼고 싶지 않다, 아무것도 더는 경험하고 싶지 않다라는 두려움 때문에 꽁꽁 닫아둔, 바퀴를 멈춘 이 부분을 다시 바퀴를 돌리고 그 감정을 풀어내고 감정을 올려서 만나고 내가 두렵다고 생각하는 것들을 떠올려서 기꺼이 그것과 함께 직면하고, 그러면서 에너지가 바깥으로 바깥으로 자연스럽게 표출이 되면서 흘러가면서, 그쵸? 삶을 다시 살아가게끔. 그게 원래 우리의 본성이니까요. 그쵸? 네. 그런 것들을 해나가기 위해서 우리가 이런 시간들을 갖는 것 같습니다. 오늘 이야기를 들으시고서는 지금 나는 어떠한가를 살펴보실 수 있을까요? 나는 내가 삶을, 에너지를 그대로 바깥으로 제대로 표출하면서 흐르고 있는가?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흐르고 있는가? 다른 말로 할까요? 나는 닫혀 있는가? 열려 있는가? 내가 어떤 두려움 때문에 내 에너지 센터를 닫아둔 상태일까? 아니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기꺼이 경험하고 에너지를 그대로 받아들이고 두려움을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겪어내면, 경험하면 에너지는 흐르기 때문에 나는 내 에너지 차크라를 열어두었는가? 아주 쉬운 말, 에너지 차크라는 말을 쉽게 한다면 내 마음을, 내 가슴을 열어두었는가? 아니면 무엇 때문인지 모르지만 계속 마음을 닫고 또 닫고 어떻게든 안전하게 숨기 위해서 계속해서 바깥의 세상으로부터, 사람들로부터 또는 나 자신으로부터 계속 나는 문을 닫고 있는가? 그러나 문을 닫기 시작하면서부터 과연 내 삶은 정말 내가 생각한 것만큼 안전한가? 네. 어떤 일도 겪어내지 않고 커다란 상처도 없고 커다란 문제도 없다고 해서 내 삶이 제대로 흘러가고 있고 살아가고 있다라는 그런 경험을 하고 있는가?
그쵸? 아니면 습관적으로 왜 그런지도 모르는 채 계속 마음을 닫고 차단하고 도망가는 것만 하고 있는가. 오늘 이 레드 강의를 통해서는 여러분 한번 자신이 지금 어떤 상태에 있는가를 보는 시간을 좀 가져주시기 바랍니다. 아, 내가 여전히 아까 선생님이 얘기한 것처럼 뭔가 삶이 지루하고 자연스럽지 못하고 관계로부터 소외감을 느끼고 피곤하고 액션이 안 된다면 나는 어떤 두려움과 어떤 상처들로, 여러분이 아는 상처도 있고 모르는 상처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 상처들로부터 나는 내 가슴을 닫아두었구나. 뭔지 모르지만 닫기로 결정을 했구나. 알아차려 주시겠습니까? 네, 알아차려 준다면 우리는 그 순간에 변할 수 있습니다. 닫았구나. 그러나 한번 결정해 보는 겁니다. 어떤 방식인지 어떤지 모르지만 마음 안에서, 가장 먼저 가슴 안에서, 자, 내가 이 모든 것으로부터, 모든 어떤 경험들과 아픔으로부터도 가슴을 열겠다. 내 에너지를 열어두겠다. 열고 그것들이 어떻게 흐르고 어떻게 지나가고 어떤 일을 경험하게 되는지를 그냥 기꺼이 겪어보겠다. 네. 오늘은 한번 여기까지만 한번 해볼까요? 네. 나는 나의 에너지장을 닫아두었는가? 나는 내 이 세상의 모든 것을 향해 내 모든 차크라를, 내 에너지를 열기로 결정하고 있는가? 내가 어떤 상태에 있는지를 인지도 못했고 모른다면 오늘 1월 네, 결정해 주시겠습니까? 내 레드 차크라를, 내 몸의 모든 에너지 센터를 나는 이 흐름에, 세상에 어떤 일어나는 모든 현상에 맡기고 기꺼이 충분히 열겠다. 그리고 두려움을 막는 행위보다는 기쁨이, 열정이, 에너지가 내 몸을 향해, 내 몸을 통해 흐르게 하겠다. 네. 우리의 의도는 에너지 센터를 열기도 하고 닫기도 합니다. 무슨 이유인지 모르지만 습관적으로 닫고 있다면 여러분, 그걸 다 해결해야 돼. 그 감정들을 다 내 안에 갇혀있는 두려움들을 다 꺼내서 해소해야 돼. 맞아요. 어떤 부분에서는 좀 그런 게 필요합니다. 그러나 그러기 위한 첫 스텝은 여러분이 결정해 주셔야 됩니다. 내 모든 에너지 센터를 열어두십시오.
세상에서 일어나는 모든 현상에 대해서 도망가지 않고 기꺼이 그것들과 만나보겠다라고 결정하고 나의 레드장을 열어보겠습니다. 네. 오늘 열고 그리고 한 주 동안 어떤 일이 벌어지는지 경험하시고 다음 주에 또 연결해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러분 한 주 동안 건강 조심하시고요. 또 미끄럼이 많은 길들인데 몸 잘 케어하시고 또 눈꽃도 아름다운 햇살에 비치는 눈꽃도 마음껏 경험하고 만끽하시기 바랍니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laughs> 알람 꼭 눌러주세요. 제가 이거 맨날 잊어버리네요. 네, 진짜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 안녕.